그래서 점 D는, 점 D라는 애가 에이씨라는 선분의 중점이다 라고 돼 있어. 자, 점 D는 에이씨의 중점이니까 우선은 에이디라는 선분과 디씨라는 선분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 하나 알 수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에이씨는 두 번째 보니까 에이씨라는 요 길이는 에이비 전체 에이비의 선분의 길이의 삼분의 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쵸? 그리고 세 번째 에이이, 여기에 있는 에이이라는 길이는 에이이 얘는 디이라는 요 길이의 몇 배래? 네 배다. 전체 에이비의 길이가 이십사일 때 에이이의 길이 구하래. 에이이, 에이이의 길이를 구하래요. 이게 한 번에 문제 풀어도 좋기는 하지만 하나씩 읽고 나서 그 다음에 일 번 조건, 이 번 조건, 삼 번 조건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추리소설처럼 하나씩 찾아가는 거야. 누구부터 찾아갈지에 대해서 해보는 거야. 지금 봤더니 에이비라고 하는 이 전체의 길이가 얼마라고 나왔냐면 이십사라고 나왔네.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에이비의 길이가 이십사라고 나왔잖아. 그치? 그러면 에이씨라는 길이는 삼분의 이 곱하기 얼마? 이십사. 팔. 그래서 에이씨라는 길이는 얼마가 된다? 십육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러니까 이 길이가 십육이면 맞아요. 자, 비씨의 길이는 뭐라고 할 수도 있어? 팔. 이런 식으로 갖다 놓을 수도 있겠지. 자, 이제 에이씨의 길이를 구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여기 봤더니 에이디하고 디씨, 에이디, 디씨 아까 보니까 D라는 점이 에이씨에 뭐라고 돼 있어? 중점이라고 되어 있는 거네. 그러니까 에이디라는 길이나 디씨라는 길이는 전체 에이씨의 길이에 얼마가 될 수밖에 없겠다? 반이 될 수밖에 없겠다. 그래서 에이디나 디씨의 길이는 얼마다? 팔이다. 그래서 요 길이가 팔, 요 길이가 팔이구나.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괜찮을까요? 자, 이제 에이이는 사 디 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다 다시 가져올게. A, B, C, D, 여기에 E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디이라는 길이가 A라고 할게, 선생님이. 괜찮을까요? 이게 더 작은 길이니까, 그치? 디이를 A라고 한다면 첫 번째 디이라는 길이를 A라고 한다면 에이이라는 길이는
사,
어, 그렇지, 사 에이. 그래서 이렇게 문자로 갖다 놓는 거야. 이 길이가 사 에이래. 그렇다면 에이디라는 길이는 몇 에이라고 표현 가능한 거야?
삼,
삼 에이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지, 그치? 괜찮을까, 선생님? 자, 근데 열심히 구해봤더니 아까 에이디라는 길이가 얼마라고 나온 거야?
팔,
팔이다 라고 나왔기 때문에 삼 에이는 얼마?
팔,
팔. 만약에 A라는 값은 삼분의 팔이 되는데, 그치? 맞아요? 우리가 원하는 건 누구야?
이.
에이이네. 그러니까 에이는 사 곱하기 삼분의 팔. 그래서 삼분의 삼십이. 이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는 거야. 그럼 여기서는 첫 번째 조건하고 두 번째 조건에서는 길이를 갖다 놓은 거고요. 그치? 자, 세 번째 형태에서 여기서 바로 모르는 경우는 두 선분 중 에이이는 D라는 선분에다 네 배를 구한 거기 때문에 D가 좀 더 작은 선분이야. 그치? 그래서 작은 선분을 하나의 문자로 갖다 놓고 문제를 해결해 간다라는 겁니다. 이해갑니까?